안녕하세요. 저는 서양화를 전공하고 있는 작가 나유림입니다. 저는 주로 낯선 유기체를 사용해서 지극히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그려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미술을 어렸을 때 재능을 가지고 시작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미쳐있진 않았어요. 그러다가 대학교 때 심리적으로 불안했던 시기가 있었고, 그때 상처라는 주제로 자료를 수집하다가 인간의 피부 조직을 확대해 놓은 사진을 한 장 보게 되었는데요. 그때 그 가장 작은 단위인 세포가 분열을 통해서 상처가 아물게 되는 것에 영감을 얻고 지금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재밌었던 것은 저의 불안했던 그 상황이 작업 활동을 통해서 많이 변화했었다는 것인데요. 당시 작업을 하면 할수록 굉장히 즐거웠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작업하는 것에 힘을 얻어 쉬지 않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무한 증식되고 있는 유기체는 제가 만들어 놓은 가상의 오브제인데요. 이것이 현실과 뒤엉켜서 마치 존재할 법한 상황을 만들고 현실 속에서 가상의 것들이 얼마나 다양한 방식으로 상황을 전개시켜 나가는지가 작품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가상의 유기체를 조금 더 환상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색은 다채롭고 움직임은 리드미컬하게 표현하였고요. 그리고 현실은 그와 반대로 고독하고 정적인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안정된 구도를 사용한다던가 빛과 그림자를 통해 시간의 흐름을 차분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한히 증식되는 유기체는 제가 만들어 놓은 환영의 이미지이지만 그것을 현실에 침투시켜서 마치 존재할 법한 상황을 계속해서 연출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현실과 가상의 만남은 신비로운 또 하나의 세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저는 그러한 세상을 욕망의 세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작품 속에서 실제가 되는 실내 공간은 평범한 개인의 공간인데요. 그 공간은 자신의 개인적인 자유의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안주하지 않고 인간은 계속해서 또 다른 욕망을 꿈꿔냅니다. 심지어 침대나 소파나 테이블, 그 위에 컵까지도 인간 욕망의 잔여물이지만 우리는 그러한 공간 안에서도 끊임없이 무언가를 갈구하면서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결국 욕망은 유기체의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서 현실을 은폐시키고 실제를 감추게 되는 의미입니다. 또한 인간의 무수한 욕망 역시 결여의 차원에서 완전한 충족에 도달하고자 그에 필요한 욕망 에너지를 끊임없이 만들어내잖아요. 그러한 모습을 작품 속 유기체들의 모습과 병치시켜서 일상 곳곳에 침투하여 무한히 증식되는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먼저 5월 12일 새벽 2시 30분이라는 작품인데요. 제 작업에서 작품 제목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게 가상의 장면이긴 하지만 실제 날짜를 사용함으로써 아, 정말 어딘가 존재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상황 설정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품은 새벽에 불 꺼진 공간, 그리고 TV와 스탠드만 켜져 있고 그 빛이 각각의 사물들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적막한 공간은 유기체로 인해 완전히 다른 상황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작품도 마찬가지로 빛이 드는 오후에 소파와 테이블이 놓여있는 어느 공간이에요. 유기체들은 알록달록하고 보다 유연한 방식으로 풀어져 있는데요. 마치 유기체들이 따뜻한 오후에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이 작품 역시 기존의 공간이 유기체들에 의해 잠식되어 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 공간이 편안함을 준다고 해서 여기에 오래 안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 작품은 보다 재미있는 상황 설정을 하고 있어요. 부엌에서 유기체의 증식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어 있고 그것들이 점점 침대가 있는 방으로 증식 경로가 이동되고 있죠. 다른 작품들은 공간 곳곳에 퍼지기도 하지만 이 작품은 한 장면 안에서도 유기체에 의한 집중도가 높기 때문에 보다 재미있는 장면이 연출된 것 같아요. 이 작업은 공간에서 나와서 한 템포 쉬어갈 수 있는 작업인데요. 욕망의 덩어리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렇다면 공간이라는 제한적인 상황에서만 표현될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외부로 끌고 나가야겠다 해서 만들어진 작품이에요. 유기체들의 부산물들도 함께 흘러져 나와 늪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시간의 흐름으로 작품을 나열해 본다면 유기체가 오랜 시간 증식되었고 결국 그것들이 내부에서 외부로 진행되었구나 라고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여기서 노을은 적막함을 극대화시키고 있고요. 저는 저만의 색깔로 관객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제가 캔버스에 풀어내는 여러 방식으로 그들을 놀라게 하고 싶고 제 작업을 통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자신의 감각을 조금이나마 자극시킬 수 있는, 일깨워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제가 많이 공부해야 할 것이고 게으르지 않은 작가가 돼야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지금 하고 있는 작업에 대해서 욕심이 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앞으로 저의 행보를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